자, 오늘은 다년간 경험한 모바일 비즈니스와 온라인 서비스 기획 및 기획자로 투입되었던 그 앱 개발 프로젝트 경험을 모아서 짧고 빠르게 앱 서비스에서 앱 비용과 수익에 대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앱 서비스 비즈니스는 앱으로 제공할 가치 구현을 위한 앱 개발 후 앱을 서비스하게 됩니다. 이때 앱 개발은 수익이 없는 순수 비용이 발생하는 과정입니다. 물론 서비스가 아닌 개발이 수익 모델인 SI나 웹에이전시 같은 기업은 개발 자체가 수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다루고자 하는 앱 서비스에서의 수익은 서비스를 통해서 앱을 사용자가 이용하기 시작하였을 때부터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기업은 앱을 개발하면 수익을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제가 경험한 앱 개발 프로젝트의 상당수는 앱 개발 자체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기업 정도면 이런 앱만 론칭하면 사용자들이 막 몰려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존의 인기 앱을 운영 중인 스타트업 정도는 우리 기업에 비하면 너무나 작기 때문에 그냥 앱만 론칭하면 간단히 제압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너무 강하게 보여졌습니다. 회사에 대한 충성도 또는 회사에 대한 자긍심이 개발 자체 프로젝트 내내 너무나 강하게 보여졌던 것입니다. 회사에 대한 충성도와 자신감으로 앱의 개발을 착수하게 됩니다. 이때 확인 가능한 것은 대부분 사용자로서 기존 앱을 이용하면서 확인한 것들입니다. 이에 맞추어 기획서를 작성하고 개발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 이제부터 비용만 생길 것입니다. 개발자 유료 프로그램, 서버나 클라우드 비용 등. 요즘은 개발자 비용이 크게 증가한 상태입니다. 특히 개발자 비용은 인원과 기간에 비례해서 증가하는 비용입니다. 이렇게 앱의 개발이 끝나면 부푼 꿈을 안고 앱스토어에 퍼블리싱하게 됩니다. 자, 앱의 수익은 이젠 앱스토어를 통해서 런칭된 앱 서비스가 제공된 이후 이제서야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존 앱이 있었다는 사실은 시장에 경쟁 앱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서비스를 실제로 진행해 보면 개발할 때 예상했던 자신감, 이런 것들에 비해서 사용자 반응이 미지근한 경우도 꽤 있습니다. 회사 직원이야 회사에 대한 충성도나 신뢰도, 지식, 정보들이 있지만 사용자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쉽사리 제압할 것이라고 무시했던 작은 스타트업의 서비스보다도 더 못한 평가를 사용자에게 받기도 합니다. 때로는 사용자가 베낀 것 같다는 평가도 할 때도 있습니다. 앱이 개발된 이후에도 수익이 발생하기 위한 조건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앱을 통해 제공되는 가치가 다른 앱보다 우위에 있어야 비로소 사용자가 늘어날 것입니다. 굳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앱을 일부러 이용할 사용자는 없기 때문입니다. 광고를 수익 모델로 하지 않고서야 사용자가 많다고 해서 또 바로 수익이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사용자는 앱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자신의 돈을 지불할 충분한 가치를 느껴야 수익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느끼는 어떤 가치를 수익성 있는 사용자 경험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냥 만든 앱은 수익은 어렵고 그냥 비용만 발생시키게 됩니다. 여기서 그냥 만든다는 의미는 개발만을 위한 앱 개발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으로 인기 앱을 따라하거나 요즘 앱 서비스 트렌드가 어떠하니까 앱을 개발하는 그러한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앱은 존재하지만 사용자 가치, 수익성 있는 사용자 경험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앱 수익이 발생하는 과정을 단순하게 그려보면 화면과 같습니다. 앱 서비스 기획을 하고 이에 맞추어 개발을 합니다. 그리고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이때 나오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서비스를 수정하거나 보완합니다. 때로는 데이터에 따라서 앱을 새로 만드는 수준의 변화를 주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사용자의 앱 사용 경험이 돈을 지불할 수준 이상이 돼야 비로소 수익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간단하게 앱 비즈니스 관련 비용과 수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앱 서비스 기획과 앱 개발 기획의 각 내용들에 대해서 짧고 빠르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